이거 주는 거야?
예쁘지?
야, 야, 이런 건 어, 너무 상상도 못하는 이런 걸 이런 짓을 하고 그래. 뭐, 우리 어디 가는 거야?
선물.
네?
이게 쬐끄만 거야.
내가 뭘?
큰 거 아니고 진짜 조그만.
야, 이런 데를 어떻게 알았어?
네이버. 네.
고기 써는 칼인가 보다.
여기 예약 예약 안 하면 못 먹는데요?
응.
진짜?
응.
먹어도 되나?
먹어.
맛있겠다.
이게 명이다.
음!
맛있어?
음!
다행이다.
음! 주. 미니 양배추. 미니 주세요. 토마토 맛이 나.
여기, 여기서 구워주는 거야?
네.
요즘은
예쁘다.
루꼴라랑 오렌지랑 같이 드시면 되세요. 맛있게 드세요.
네.
닭가슴살 같아.
어, 그러게?
아메즈부시 세 가지 준비해드렸고요.
네.
왼쪽에 있는 거부터
이쪽 이거?
명란, 생크림 명란 들어갔고요.
음.
안에는 가리비 간장 올려준 타, 타르트고요.
음.
응.
가운데는 트러플 가지구이, 그리고 끝에 육회 올라간 브루스케타 준비해드렸습니다.
너무 맛있겠다.
트러플이요?
설명드린 순서대로 차례대로 드시면 되세요.
음.
포도랑 초
포도는 왜 그래?
아니다.
안 된다고 근데?
구이 안심 준비해드렸고요. 바지 페스토, 밑에는 바지 페스토랑 mashed potato, 그리고 양송이 구이 올려드렸고요. 옆에는 저희 오늘 멕시코산 우니 올려드렸습니다.
어, 멕시코.
개인상 앞에 소금 두 가지랑 생와사비 준비, 준비해드렸고요. 소금은 두 가지 다 영국산 자연미 말돈 소금 준비해드렸고요. 하얀색은 오리지널 말돈 소금이고요.
음.
옆에는 사과칩에 한번 훈연한 훈연 말돈 소금이에요. 근데 맛은 안심 같은 맛이 나는데 식감은 좀 더 쫄깃한 식감을 가지고 있는 소예요. 옆에는 꽈리고추랑 같이 준비해드렸습니다.
음.
맛있게 드세요. 채끝 등심이고요. 미니 양배추랑 방울토마토 구이, 그리고 whole grain 머스터드 준비해드렸습니다.
너무 예뻐, 색깔이.
맛있게 드세요.
네.
그래, 고기가 빨개야 예쁘지.
오.
의도치 않게 단면 보여줄게.
부드럽고 말랑말랑하고 아카시아 꽃향기가 나.
아무찌개 먹네.
얘가
어, 그거 포케에 들어가는 건데.
있는 갈비살 구이 늑간살이라고 하고요.
네.
옆에는 치미추리 소스 같이 준비해드렸습니다.
음.
맛있게 드세요.
예쁘다. 냄새가 너무 좋은데?
엄마 고수 좋아해?
아니, <laughs> 일부러
나 뭐 좋아하진 않아. 그냥 쌀국수에 넣어주면 먹는 거지.
고수 씹어 먹기 가위바위보.
배부르다, 엄마.
트러플 먹어봐. 엄마 트러플.
궁금하다. 하나 드셔봐봐.
나도 궁금하다. 나도 이런 트러플은 안 먹어봤다.
응? 맛있어.
오, 엄마는 좀 풍미 있고 그런 거 좋아하나 보다.
먹어봐. 응, 고기가 맛있어.
새우다, 새우.
아, 이거 새우살이야?
응.
새우살이 제일 맛있어.
음. 찾아보니까 느끼하니까
마지막
음,
주랑 같이 이렇게 곁들여주는구나.
색깔이 예쁘네.
아니야. 책감을 못 담아. 너무 차가워, 아이폰. 그지?
아닌데?
아니야. 그러네.
아, 배부른데.
웃기는데?
근데 이게 더 예뻐.
엄마, 엄마 한 잔만 먹을게.
솥밥이고요. 안에 양념장 있으니까 살짝 비벼 드시면 되시고요. 된장찌개랑 씨앗 젓갈, 그리고 깨순 장아찌입니다.
된장찌개.
맛있게 드세요.
우와.
된장찌개가 왜 이렇게 예쁘지? 그릇이 예뻐서 그래.
어? 이게 된장찌개?
이
와우.
고기 된장찌개라서 기름이 이렇게 떠 있는 건가?
그런가 보다.
아,